오늘 이 시간에는 그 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 사건에서 타산지석이라는 그 부제로 탤런트 그 선우은숙씨 이혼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또 참고할 그 돈복 터질 그 풍수사항 몇 가지 간단히 그 살펴보려고 합니다. 그건 그렇고 그 남자가 그 환승 결혼한 거라면 이거 참 그 무지 그 할 것 못 되는데요. 사람의 그 감정을 가지고 이렇게 장난질을 하면 이건 그 최악이죠. 그래도 그 선우은숙 씨는 그 불행 중 또 다행이긴 합니다. 이게 또 삼 년 후에 또 오 년 후에 이렇게 터져서 그때 그 늦게 또 이렇게 알게 되었다면 아마도 그 정신적인 또 물질적인 그 충격이 더 컸을 테니까요. 우리 그 구독자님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그 나이가 그 한 육십 넘어서는 그 될 수 있으면 아무리 그 상대가 좋아도 재혼보다는 그 더 엄밀히는 그 혼인신고보다는 그 친구처럼 그냥 그 오며 가면서 지내는 게 더 좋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보다 뭐 잘 살고 있는 사람들 우리가 또 괜히 그 오지랖 넓게 걱정할 일은 아닌 것 같고요. 언뜻 그 티비 그 화면에 비친 그 선우은숙 씨 그 집안 풍수 환경에서 그 한 가지 그 옥의 티가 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이 내용을 함께 그 공유하면 좋겠다 싶었습니다. 이십여 개에서 그 삼십여 개는 그 좋게 돼 보이는 그 많은 수량의 그 고가의 그 명품 백이 진열돼 있더라고요. 이것 그 돈복이 터지고 또 집으로 그 경사를 불러들이는 그 좋은 풍수 배치가 되지 못합니다. 백 하나에 그 수천만 원씩 된다고 하는데요. 그런 그 고가의 백은 그 자체로 또 금전운의 그 압축 상징품이 돼줍니다. 그래서 그런 그 고가의 그 명품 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지갑을 다루는 것처럼 귀하게 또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때 그 집으로 또 돈복이 크게 들어오고요. 또 집으로 또 경사가 될 일들이 자주 생기게 됩니다. 저렇게 그 눈에 띄게 그 보관하는 방법보다는 그래서 그 돈의 그 속성을 생각을 해보면 좋은데요. 돈이라는 것은 그 은밀함의 그 보호 속성을 선호합니다. 그때 그 집으로 재수 있는 그 일들이 또 자주 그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눈에 띄게 그 배치를 하는 것보다 옷장이나 그 이불장 혹은 그 수납 공간에 그 안 보이게 보관할 때 그때 좋다는 것입니다. 당장 그 사용하지 않는 그 명품백 이삼십여 개를 저렇게 진열해 놓는다는 것은 그 공간에 마치 그 고장난 시계 이삼십여 개를 그 벽에 붙여놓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그 고가의 그런 물건, 고가의 그 명품백도 그렇고요. 이불장이나 그 옷장 또 서랍 공간에 꼭 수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런 공간에 그 수납이 될 때 그 돈복의 그 부화장 역할이 되어줍니다.